안녕하세요. 코리아이비인후과 원장 강동훈입니다. 오늘 환자분은 축농증 재수술인데요. 비용종, 폴립하고 같이 있는 축농증을 재수술하는 일이 굉장히 힘들어요. 무조건 수술로 전체 부비동 수술을 해야 되는 건 아니죠. 오늘 환자분 같은 경우는 수술 대신에 약물 치료를 먼저 시행을 했습니다. 약물 치료 후에 용종이 굉장히 많이 줄었고요. 증상도 많이 호전됐고, 약물 치료 후에 남아있는 용종들에 대해서만 용종 절제술을 간단하게 하고 수술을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보시면은 용종이 굉장히 크죠. 이렇게 사이즈가 큰 용종 같은 경우는 약물 반응이 사실 거의 없어요. 그래서 스테로이드 치료를 해도 사이즈가 전혀 줄질 않죠. Debrider. 자, 이제 수술 시작할게요. 이렇게 debrider를 이용해서 용종들을 절제를 하죠. 뒤쪽에 숨어 있는 부분까지 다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Over the cutting. 그러면 용종을 이렇게 혹만 제거하는 건 아니고요. 용종이 이제 시작되는 부분들을 좀 찾아가야 되는데, 이전 수술에서 이제 다 절제가 못 되고 남아있는 부비동 격벽들을 찾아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용종의 뿌리를 찾아서 올라가는 거죠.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왼쪽 수술을 끝냈고요. 이제 오른쪽도 같은 방식으로 또 진행을 하면 되겠죠. 자, 이제 오른쪽도 폴립 제거를 진행을 하고요. 이 폴립이라는 게 못 제거한다고 해서 영구적으로 이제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 이 점막이 어떤 변성이기 때문에 뭔가 컨디션이 안 좋거나 오늘 환자분처럼 술을 많이 드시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다시 자랄 수 있죠. 비용종 같은 경우는 완치한다기보다는 비염처럼 관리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30도 이슈. 여기 보시면은 4단계 용종의 이제 뿌리가 보이죠. 요 점막에. 요 점막은 이제 다 정리를 해줘야 되고요. 계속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Debrider.
수술이 끝났죠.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됐고요. 수술하고 나서 출혈도 없고요. 지혈 거즈는 녹는 흡수성 거즈라서 나중에 이제 코세척하면서 자연스럽게 없어지겠죠.